내일 열한 시까지 오시고요. 아침 드시지 말고 오세요.
예.
아, 오셨습니까?
아, 어, 어, 그래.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 예, 예, 예.
예.
아, 무슨 일로?
예, 종합검진 좀 받아보려고요.
아, 예, 예. 아, 이놈들 왔구나.
자, 뭐해? 인사드려야지. 어서.
안녕하세요.
그래. 야, 이놈들 참 이쁘구나. 가만있어. 니네 저, 저 할아버지가 사탕 하나씩 줄까?
와, 좋겠다.
어, 자, 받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어, 너도,
고맙습니다, 해야지.
<laughs>
어, 너도, 너도. 어, 니네들 저기 할아버지가 이뻐서 이거 사탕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어? 알았어?
네.
야, 이놈들 무지하게 이쁘구나. 어?
언제 왔어?
아, 좀 전에.
뭘 봐?
아, 야, 이놈들 아무튼 이때 참 무지 이뻤거나.
아니 왜 갑자기 옛날 앨범을 꺼내놓고 그러고 있어?
응?
갑자기 또 왜 그래?
아, 그 좀 전에 병원에 어떤 여자 그저 애들 세 명 데려왔는데 옷을 똑같이 입혔는데 아, 참 무지하게 이쁘대. 그놈들 보니까 아이고 우리 애들 생각이 나서 그래.
이쁘긴 이뻤지 뭐. 애들 데리고 나가봐봐. 그냥 한 번씩 안아보고 난리였잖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laughs>
어머어머 이게 언제야 정말. 미선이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데. 어머 벌써 이십 년이 지났구나. 아유 정말 세월도 빠르다. 얼른 씻고 나와.
음, 에 그래.
알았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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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봐. 아빠가 너희들로 사왔다.
아빠, 아빠, 똑같아요.
어.
미선이 언니랑 테란이 언니랑 내 옷이랑 다 똑같아.
그래.
쌍둥이 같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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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입고 저 우리 사진 찍으러 가자. 어?
좋아요.
그래, 그래. 자, 옷 갈아입어, 옷 갈아입어.
잠깐만요.
그래, 그래. 어, 어, 너희들
어머.
어머 정말?
아, 잘 먹었어요?
다 집, 집에 있었네. 어, 그래, 그래. 야야야, 저 해교, 빨리 해결하라 그래. 빨리 해결하라 그래.
혜교야, 좀 내려와봐.
얼른.
어, 잠깐 내려와봐.
아니, 아빠 그게 다 뭐예요?
아, 이거 저 너희들 입으라고 내 옷 딱 하나씩 사왔어. 야, 이거 한번 봐.
어, 진짜요?
이거 미선이 거야.
아빠가 웬일이세요?
어, 미선이 거. 어, 이거 이거 테란이 거.
예, 감사합니다.
어, 이거 소연이 건데, 여보, 저 이거 저 미국 전화해가지고 이거 저 빨리 저 소연이한테 붙여. 어? 어, 그래 그래 해교. 자, 이거 해교. 자, 빨리 봐, 빨리 봐.
이게 뭐예요? 어?
아니 근데 이거 저 무늬가 다 똑같네요.
아, 당신 아까 저기 저 옛날 사진 보더고 난리를 치더니 그 길로 가서 이거 산 거야?
어, 그래 그럼. 어, 그래 그럼. 아이, 너들 마음에 드냐? 어?
예, 이쁘네요.
야, 내가 뭐 살까 하고 딱 이렇게 보니까 저쪽에서 이게 확 들어오더라고. 어? 야, 너들 이거 입으면 진짜 완전히 공주야, 공주. 입어, 입어봐.
네.
어, 야, 야, 그러고 보니까 이거 우리 저 한 분들 입고서 사진 한 방 가서 찍고 찍까?
네?
사진이요?
아, 그래, 옛날에 우리 저 이들 똑같은 옷 입고서 우리 셋이 맨날 저 사진 찍고 그랬잖아. 어? 야, 우리 옛날 생각하면서 요번 기회에 한번 찍자. 빨리 올라가서 바꿔 입고 와. 얼른, 얼른. 여보, 당신도 저기, 아유 빨리, 빨리 가. 저 사진관 저 문 닫기 전에 빨리 가. 여보, 당신 저 빨리, 당신도 옷 갈아입어. 어? 그리고 저기 저 내 내가 넥타이 말이야. 동그란 거 물, 물방울 아니 눈 이상하게 뜨지 말고 자꾸 왜 그래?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아니요, 저기요. 저, 저는 저도 같이 갈까요?
아, 너 인마 빠져. 우리 옛날 좀 생각하면서 찍으려고 그러는데 꼭 끼려고 그러냐. 아, 왜 너 또 삐졌어?
아니에요.
아, 삐졌어도 할 수 없어. 요번에 너 저 나 양보 안 해. 너 빨리 가 쉬어. 아, 빨리 빨리 바꿔. 빨리 가.
어, 촌스럽게 이게 뭐야. 이걸 어떻게 입고 나가.
난 이 뽕이라도 안 들어갔으면 좀 덜하겠는데.
야, 뽕이고 촌스러운 거 가네. 아니 이렇게 똑같은 옷 입고 셋이서 어떻게 길거리를 나서냐. 우리가 무슨 노래하는 시스터즈도 아니고.
아유, 아빠 지금 한동안 안 그러시니 갑자기 또 왜 저러시냐.
아, 나 옛날에도 아빠가 옷 이렇게 똑같이 입히는 거 정말 너무 싫었어.
뭐해 안 내려오고.
예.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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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어. 아빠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오늘만 그냥 이 옷 입고 사진 찍어 드리자. 어?
아, 나 진짜.
자, 왼쪽 다리 조금만 활짝 좀 웃어주실래요? 예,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제일 큰 사이즈가 어떤 거예요?
예, 오하고 육 호 있습니다.
음, 그래 그래. 이, 이게 이게 좋겠네 그럼 이거.
거실 거들려 그러는 거야?
아, 됐어요. 끝났으니까 됐지 뭐. 아니 엄마, 응. 고모할머니 팔순잔치 몇 시라 그랬지?
저녁 여섯 시.
어, 좋아. 박서방 수업 끝나가지고 좀 빠타겠네.
어, 저기 저, 저 해, 혜교랑 대란이 오늘 별일 없으면 너들 저 고모님 꼭 뵈러 가라. 어?
저희도요?
저도요?
아 그래, 너들 어렸을 때 고모님 얼마나 너들 이뻐하셨다고. 음. 아니 너들 가면 얼마나 좋아하시겠냐.
그러죠 뭐.
그러죠 뭐.
그래, 근데 정말 테란이는 어떡하지? 진료 끝나고 오면 좀 늦을 텐데.
아니, 예약 환자도 별로 없으니까요. 시간 맞춰서 올게요.
응, 그래 그럼.
아, 그래 그래. 너들 참 가는 길에 어제 그 내가 사다 준 옷 있지 않니? 그거 저 같이 그거 입고 같이 가자. 응?
예.
아니 저 어, 고모님 얼마나 그 똑같은 거 입고 가면 좋아하시겠냐.
예.
응.
예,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아드님 노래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자, 어머님 좋으시죠?
예. 네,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자, 그럼 다음에 누가 노래 한 곡 하시죠? 아, 우리 조카이신 순풍산부인과 원장님 노래 한 곡 하시죠.
어, 그래, 지명이 노래 한 곡.
그래, 나와서 좀 불러라.
아니, 저는 못하고요. 저는 못하고 저 대신 저 우리 그 딸내미들이 하면 안 될까요?
예? 예?
아, 아버님이 안 하시고 따님들이 대신 하신다고요?
그래, 미선아, 네가 나와서 좀 불러라.
아니요, 노래 못해요. 안 해요.
빨리 나가. 너 저 고모님 저 기다리잖아. 빨리.
이야, 이거 보니까 옷도 똑같이 쫙 돼 입고 오셨는데 노래 한 곡 하시려고. 자, 어서 나오세요. 자, 박수! 어서 나오세요. 자, 네.
예.
내리는 호남선
예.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에이. 에이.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예. 에이.
어, 정말 이게 뭐야. 가뜩이나 촌스러운 거 입고 있는 것도 창피해 죽겠는데 무슨 노래까지 하고 난리야.
아, 됐어 됐어. 이제 끝났으니까 됐어.
하여튼 난 다시 네 옷 안 입을 거야. 으이씨.
어제 가서 보니까 고모님 아주 그냥 정정하시더라고. 누가 팔십 노인이라고 하시겠어.
아, 그러게 말이야.
아유.
아, 근데 그 종구 형 말이야. 아, 왜 이렇게 추태를 부리고 그래. 아니, 저 노래를 부를 것이지 그냥 왜 그냥 소리를 다 지르고 난리야. 그래, 나 참.
아유, 그 아주버님이 술만 들어가시면 그냥 기분 좋으셔서 그러시잖아.
아, 암만 기분 좋아도 어, 나이 값을 해야지. 아무튼 참. 아, 참. 아무튼 그, 그, 그 장소에선 얘들이 아무튼 그냥 최고 중에 최고더라고. 얘들 없어서는 개죽사발 난 거야, 그거. 응? 야, 아무튼 말이야. 너들 저 대식이 결혼식 때도 늘 가가지고서 응? 그거 딱 입고 나가. 아주 히트할 거야.
예?
내가 저 살 때부터 확 뛰었다고 그랬지? 야, 혜교야. 아직도 저 아빠 눈이 저기 뭐야 그렇게 녹슬지 않았지?
예, 뭐.
얘 뭐? 뭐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
아, 저기 그게 아니라요. 좀 옛날 스타일이라서요.
뭐 옛날 <laughs> 얘가 지금 무슨 소리야? 야, 미선아, 태란아, 그게 옛날 스타일이야?
요새 스타일은 아니죠.
뭐야? 아, 너 진짜로 그러는 거야? 아니, 너희들 입기 싫은데 너들 너 아빠 때문에 너들 입은 거야?
저 아빠 그, 그런 게 아니고요.
아, 그게 그게 아니고요?
그런 게 아니면 뭐야? 아, 입기 싫으면 입지 마!
아, 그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아빠.
됐어, 됐어.
아니, 아빠.
아니, 아빠, 아빠.
정말 그냥, 그냥 대충 그냥 넘어가면 될 거 가지고 그냥. 아, 꼭 그렇게 그냥 해야 되겠어?
아, 왜?
아우, 기집애들 그냥 아버지 니들 입은 거 보고 신나서 그러시는데 좀 니들도 좋아하면 안 되니?
아, 일요일에 또 입으라 그러시니까 그러지.
아니, 예, 그걸 입어가지고 입으면 니들 뭐 허리가 부러지냐? 뭐 어떻게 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입어.
엄마, 저희 왔어요.
어, 다 돼간다. 조금만 기다려.
아, 아빠 오셨어요?
어, 이 옷 아껴 입는다더니 왜 둘 다 집에서 입고 있어?
어.
왜 집에서 입으면 안 되냐?
어.
아, 왜 마음에 안 든다면 왜 입어?
어, 누가 마음에 안 든대요. 아빠도 참.
아, 옛날 스타일이라고 그 구닥다리라고 마음에 안 든다고 그랬잖아.
아빠 스타일 자체가 옛날 스타일 요즘 스타일로 구분하면 옛날 스타일에 속한다는 거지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니죠, 아빠. <laughs> 물방울 무늬가 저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이게 제일 세련된 무늬인데.
아, 근데 이게 보면 볼수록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
그죠? 오.
저, 저기 아빠, 제, 제 거요. 제 건요. 밑에 한 단을 이렇게 줄여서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빠 생각은 어떠세요?
아, 뭐고?
저, 저 갈 거 하고 올게요.
<laughs>
식사해요.
어, 어.
시원하게 냉면인데 괜찮겠죠?
응, 영규는?
학원에서 내는 것 같던데?
어, 그래?
아빠, 아빠, 아빠! 이거요. 이렇게 한 단만 줄이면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언니 나랑 바꿔 입잖아. 남색이 더 좋은데.
어, 그래. 난 초록색이 더 좋은데. 우리 바꿔 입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너, 너 귀엽게 생겨가지고 초록색이 잘 어울려. 그리고 너는 저, 아, 키도 크고 저 현대적으로 생겨가지고, 아, 이게 좋아, 이게.
아, 예, 예, 우리 이제 김간호사들랑 놀러 가서 이거 입고 가자.
어, 그래, 그러자, 그러자. 우리 셋이 이거 내일 똑같이 입고 나가면 완전 히트 치겠다.
어, 히트 치겠다.
뭐 히트까지야.
어, 지금 가냐?
네.
야, 그거 봐라. 아, 내가 저 그렇게 입으니까 얼마나 보기 좋냐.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음. 아니 근데 이거 저 당일치기 하면서 왜 가방 들고 와?
예, 저 돗자리하고요. 먹을 것 좀 쌌어요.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올게요. 갔다 와라. 응, 그래 가라. 조심해.
아우, 그래서 또 원장님 삐지실까봐 진짜 입으로서 이 트렁크 안에 다 넣으신 거예요?
그렇다니까요.
아, 뭐 그렇게까지 난리를 펴야 되나?
장인어른이 좀 삐떨으시잖아요.
김진우 오징어 아직 안 왔어?
어, 저 김선생 누나 집 가서 의찬이 데리고 나고 좀 늦나 봐.
여보세요? 아예 원장님.
어, 우리 애들 아직 거기 있지?
예, 아직 출발 안 했는데 왜요?
그래, 그 나 지금 그리로 가고 있는 중이니까 잠깐만 기다리고 있으라 그래. 응?
예.
아빠, 아빠 전화요?
예, 지금 이리로 오신다고 기다리고 있으라는데요?
어, 어, 누가요?
모르겠어요. 누구세요?
어, 간호사 나야.
어, 오셨다, 오셨다. 여보, 여보, 아빠 오셨다, 아빠 오셨다.
그래.
아이, 다녀오셨어요?
그래, 그래. 어, 어. 니네들 저 기다, 기다리겠어. 미안해.
아니에요.
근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버지?
아까 저 니네들 이렇게 나가는데 보니까 이 머리에 뭔가 이게 포인트가 있으면 좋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너희들 쓰라고 갖고 왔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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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거 너 이거 해결 거야. 자, 이거 저 테란이. 자, 이거 저 써봐. 아, 저, 저 써봐. 내가 봐줄게. 얼른. 그래. 어, 어, 그래. 해결, 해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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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고, 조금 울로 해야지. 어, 그래. 너 좀 내려, 인마. 아, 아까 내가 뭔가 허전하대 했더니 바로 이거였구나. 어. 야, 이제 완벽해. 너 아주 완벽한 거야. 어? 야, 완전 죽이는구나. 응? 아, 너 뭐냐?
예?
나 빨리 찍어. 저,
예, 사진 하나 찍으라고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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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이리 와.
예, 예.
아, 저, 봐봐.
자, 쓰세요, 쓰세요. 자, 이쁘게, 이쁘게 잘 쓰세요.
그래, 그래.
자, 자.
응, 자, 자. 그래, 그래.
자, 이쪽 보시고. 자, 찍습니다. 자, 이쪽, 이쪽 보시고요.
자. 그래, 그래. 응.
자, 아유, 얼굴 피세요. 자, 자, 우리 따님들 얼굴 피시고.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